거야? 아빠 저한테 아빠? 할 말요? 무슨 할 말요? 그러나? 가서 얘기해. 아빠인지 오빠인지 내가 꼭 밝히고 한다아 이거를 미라인 네가다 했다고? 응, 네 시간 걸렸어. 도란아, 내가 여기 더 있다가는 너한테 죽을까 하나 없어. 회장님 죄송하지만 제가 일을 그만둬야 할것 같습니다. 이 밤에 도대체 어디를 갔다 오길래 나한테 거짓말해요? 도란 씨가 지금 나한테 거짓말하고 있잖아요!